제 목소리예요. 네, 마이크. 이게 뭐야? 안 나온다. 웃기잖아 이거. 이게 뭐야? 그래요? 괜찮아요? 아, 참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걸 보면 역시 여러분들도 <laughs> 똑같아요. 저희랑 저희 멤버랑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1시에 시작했죠? 지금이 네? 네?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좀 신기하게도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그때도 팬싸가 원래 항상 제가 4회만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다른 분들은 5회까지 가신다 그래서 최대한 6회까지 늘렸습니다. 내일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내일 뵀으면 좋겠고, 또 못 오시는 분들도 아까 있었고, 아프시고 힘드시다는 분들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참 마음이 아파요. 그런 너무 우울한 생각 하지 마시고 항상 좋은 생각 하시고, 날씨가 이게 참 신기하게도 점심 때는 좀 풀렸다가 저녁 때는 좀 많이 춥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저처럼 <laughs> 감기 걸리시지 마시고, 저 괜찮아요. <laughs> 어제 약 먹고 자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이제 좀 으시시한 좀 이런 몸 그런 기운이 있는데, 여러분들도 감기 걸리지 않게 집에 들어가셔서 따뜻한 물에 샤워하시고 푹 주무시길. 오늘 또 주말인데 또 놀아야 될 텐데 내일 오셔야 되는 분 못 노시잖아요?
아, 놀아요? 아, 아직 몰라요? 그렇죠. 그럴 수도 있죠. 하지만 <laughs> 오늘 실컷 재밌게 노시는 분들은 깜짝 놀랐어요, 선주 씨. 네. 재미나게 노시길 바라겠습니다. 추우니까 진짜 저녁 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희가 이벤트로서 그때도 폴라로이드 사진 2장을 준비했어요. 근데 항상 제가 앞좌석만 나오지 않았나 그때도? 아니에요? 아닌가 봐요. 맞아요. <laughs> 자, 뽑도록 할게요. 아, 이번엔 중간이다. 57번. 없어요? 아, 오케이. 또 100번. 대박, 진짜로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뽑지? 이렇게 항상 매번 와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내일도 있으니까 내일은 더 좋은 컨디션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죠? 내일이 또 도환이 형 막공이에요. 가시는 분. 오, 대박. 아, 이번 뮤지컬 재밌다고 소문이 많이 나와서 가고 싶었는데 티켓이 없대. 아니, 자리가 없대, 자리가. 매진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기회 된다면 부산, 모르겠어요. 제가 뭐 형 스케줄을 잘 모르지만 저번에 부산에서도 할 수 있다고 얘기만 들어갖고. 네. 내가 스케줄이 돼야지. 뭐라고요? 수원? 언제요? 네, 알겠습니다. 뭐라고요? 뭐 만나면 뭐 사준다고요? 티켓 사준다고요? 아, 저 돈 있어요. 저 갈 돈 있어요. 왜 그래요? <laughs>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런 또 이벤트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들. 아, 감사합니다. 이런 화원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네, 이제 또 있으면 좋은 멤버들과 회의를 한 결과 또 이렇게 좋은 일들을 또 만들려고 하니까요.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. 퇴사하신 분들도 있고 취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분명히 네, 좋은 결과 2019년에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일 봬요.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오늘. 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안녕.